자, 미적주 42페이지 펴주세요. 42페이지. 선생님이 다시 영상을 찍어줄게요. 아까 자꾸 끊겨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줄 테니까, 간단하게 좀 짧게, 한 40분 만에 마무리 한번 해볼게. 자, 그럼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미분인데, 자, 처음부터. 자, 볼게요. 우리가 지수함수랑 로그함수의 극한을 안 배웠으니까 극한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줄게. 자, 첫 번째는 이제 뭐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2의 x승을 볼게. 요 놈은 2의 무한대승이야. 그럼 얘는 2를 계속 곱하라는 얘기거든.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2를 계속 곱하니까 결과는 뭐가 되겠어? 무한대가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2분의 1의 x승이란 얘기는 얘는 자, 2분의 1을 계속 곱하라는 얘기거든. 그럼 2분의 1을 계속 곱하면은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을 계속 곱하면은 어디에 가까워지냐면 결과는 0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세 번째 볼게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2에 다시 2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보자. 자, 2의 x승이란 거 뭐는 2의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야. <coughs> 자, 지수가 음수일 때는 요 놈은 역수니까 2의 무한대 승분의 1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결과는 얘는 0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무한대분의 1이니까. 자, 네 번째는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 들어갈 때 2분의 1의 x승이라고 놓으면은 얘는 2분의 1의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지. 이렇게. 그럼 이거는 자, 역수니까 2의 무한대승이랑 같아요. 결과는 무한대랑 같겠지? 그래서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앞에서 극한에서 수열의 극한에서 이제 선생님이랑 해야 되는 부분인데 안 배웠으니까 선생님이 먼저 나갔으니까 요걸 미리 설명을 해준 거야. 알았지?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은 분수꼴일 때가 있어요. 분수꼴일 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요 놈이 4에 x-1제곱 더하기 4에 1-x가 있고 4에 x 플러스 2제곱이 있고 4에 1-2x제곱 있다라고 볼게요.
그럼 여기서는 일단 우리가 지수는, 자, 지수의 극한에서는 일단 밑이 얼마인지를 파악을 해야 돼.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밑이 얼마냐? 밑이 4예요. 4. 근데 여기 있는 건 밑이 얼마냐? 밑이 4의 마이너스 1제곱이야. 그러니까 4분의 1이 되는 거야. 얘는 밑이 얼마냐? 4의 1승. 얘는 밑이 4의 1승인 거예요. 얘도 4의 1승인 거고. 얘는 밑이 얼마냐? 얘는 밑이 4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밑이 여기서 이제 대빵들을 찾으니까 대빵은 누구냐면 얘가 밑이 4, 얘도 밑이 4, 얘는 4분의 1, 16분의 1 되겠지. 그러니까 대빵들 아닌 것들은 지워줘도 돼요. 그치? 그래서 결과는 우리는 이제 뭐랑 뭐로만 해주면 되냐면은 여기서 여기 있는 요 놈과 여기 있는 요 놈, 요 두 놈만 계산하면 결과가 되거든. 자, 그러니까 자, 분수니까 지수끼리 뭐 해줘야 돼? 지수끼리 지수 법칙으로 나누는 거니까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x 플러스 2에서 x 빼기 1을 빼주니까 4의 3승이 됩니다. 결과는 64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자, 4의 x승 더하기 3의 x승, 자, 4의 마이너스 x승 더하기 2의 x승이라고 볼까? 그럼 밑을 비교하니까, 자, 대빵이 누구냐? 얘 혼자 대빵이야. 밑이 4야. 얘는 4분의 1, 얘는 2, 얘는 3이니까 밑이 제일 큰 게 요놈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가 제일 큰 놈으로 가겠지? 자, 결과는 얘는 자, 0으로 가는 겁니다. 분모가 제일 큰 거니까. 자, 그 다음에는 자, 세 번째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이번에는 2의 x승 곱하기 3의 x승에 4의 x승이 있다고 볼게. 자, 이때는 제일 큰 게 누구냐면 밑이 제일 큰 게 여기 있는 요 놈이 제일 큰 놈이 되겠지. 자, 분자가 제일 클 때는 결과는 뭐가 되면 자, 플러스 무한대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지수는 자, 지수의 극한은 요 정도까지만 알면 돼요. 알았지? 자, 그 다음에는 로그의 극한을 볼게. 자, 로그의 극한을 볼 때는 일단 여기 있는 요 놈의 부호를 먼저 조사해야 되거든. 자, 로그 A의 B의 자, 부호를 먼저 얘를 먼저 확인해 줘야 돼. 그래서 자, 위에 있는 건 일단 필기 안 해도 돼요. 여기 있는 건 필기 안 해도 돼. 자, 여기 있는 요 놈은 필기를 꼭 해줘야 됩니다. 여기 있는 거 중요한 거야. 자, 그래서 요걸 조사할 건데 요거는 자, 네 가지로 나눌게요. A가 1보다 클 때, 자, A가 1보다 크고 B가 1보다 클 때, 두 번째는 A가 1보다 크고 B가 0과 1 사이일 때, 세 번째는 a가 0과 1 사이가 되고 b가 1보다 클 때. 네 번째는 a가 0과 1 사이고 b가 0과 1 사이일 때. 이렇게 네 가지 경우로 나눠서 자, 부호를 조사할 건데 일단 어떻게 보면은 요놈 봐봐. 자, 둘 다 1보다 클 때는 둘이 똑같아요. 둘 다 1보다 크다. 1이 기준이야. 1이 기준. 그래서 둘 다 1보다 클 때는 같을 때는 플러스가 돼요. 양수가. 누가 플러스가 되냐? 이 값이 플러스가 된다는 얘기야. 이 값이. 자, 그 다음에 똑같이 자, 둘 다 0과 1 사이야. 둘 다 0과 1 사이. 이때도 둘 다 똑같으니까 이때는 부호가 양수가 돼요. 이렇게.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요 놈은 한 놈은 1보다 크고 한 놈은 0과 1 사이지. 이때는 부호가 음수가 돼요. 자, 이때도 하나는 0과 1 사이고 하나는 1보다 크지. 이때는 부호가 음수가 되는 거야. 요렇게. 자, 여기 있는 요 네 놈을 적어주세요. 네 놈을. 자, 꼭 기억을 해놔야 돼. 그래서 요 놈이 만약에 자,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다고 보자고. 로그의 2분의 1에 3이라고 나와 있거든. 그럼 이 값은 값은 정확히 모르지만 얘는 음수구나. 요거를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돼. 알았지? 그리고 요 정도까지 해줬으면 좋겠어. 뭐냐면 2분의 1 같은 경우는 우리는 1보다 큰 놈이 편하거든. 그러니까 요 놈은 자, 로그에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나갈 거고 요렇게 되겠지? 결과는 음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숫자는 여기 있는 요 놈이 더 크니까 1보다 크다라는 놈도 알 수 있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어떤 걸 하냐면은 여기서는 얘는 부호가 음수이고 절대값이 1보다 크다는 것까지 요거까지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돼. 알았지? 그러면은 일단 부호 여기까지 알아야 되고, 그러면 이제 극한을 좀 조사를 해볼게. 극한을 이제 어떤 게 있냐면은, 세 번째는 이제 로그의 극한인데, 이런 게 있어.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로그 2x의 극한값이야. 자, 얘를 원래 풀 때는 자, 이렇게 풀어야 돼. 원래 풀 때는 선생님 파랑색으로 풀어줄게. 파랑색으로. 자, 이 그래프를 그려야 됩니다. 원래는 로그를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래프를 갖다 그리면은 자, 밑이 자, 1보다 크니까 증가함수니까 이런 모양이 나오겠지. 여기는 1이 될 거고. 그치? 그러면은 x가 무한대로 가니까 요 놈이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는 여기 있는 요 놈이 자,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야. 점점 점점 커지겠지. 점점점 커지니까 얘는 자, 플러스 무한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근데 뭐 공부 잘하는 학생이나 못하는 학생이나 다 마찬가지야. 그래프 그리면 일단 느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래프를 안 그리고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 그래프 안 그리고. 자, 앞으로는 이런 방법으로 해보자고.
자, 여기 있는 건 로그에, 자, 로그에 얘는 2의 무한대가 되는 거야. 여기 있는 게 무한대가 될 때는 절대값이 일단 무한대가 돼요. 그러면 이제 부호만 결정을 해주는데 얘도 1보다 크고 얘도 1보다 크지, 둘이 똑같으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앞으로는 그냥 아, 얘는 플러스 무한대구나. 그래프 안 그리고 바로 이렇게 들어가자고. 알았지? 자, 두 번째 거 볼게요. 자, 두 번째 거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로그에 2에 2분의 1로 할까? 2분의 1에 x승 있다고 볼게. 자, 이거의 결과는 로그의 2분의 1에 무한대가 됩니다. 이렇게 얘는 무한대가 되는데, 자, 부호를 정합니다. 이제 부호를 어떻게 정하냐? 얘는 1보다 크다. 얘는 0과 1 사이다. 두 개가 다르니까 부호는 양순이 음순이, 아까 배웠던 거 음수지? 얘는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결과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볼게요. 자, limit x가 이번에는 0뿔로 갑니다. 0뿔로. 자, 요거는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자, 요거에 로그의 2에 x가 있다라고 볼게요. 그럼 여기 있는 요놈은 로그의 2에 0뿔이 되겠지? 이거의 결과는, 자, 0뿔로 가는 것도 얘는 무한대가 돼요. 무한대가. 왜냐면은 요 그림 볼까? 요 그림 0뿔로 간다는 얘기는 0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지. 그치? 자, 그래프 안 그리고 확인하는 거. 자, 그래프를 안 그리는 거 보라색으로 할게요. 자, 0뿔로 가니까 얘는 무한대로 간다. 그치? 근데 얘는 0과 1 사이고 요 놈은 1보다 큰 거니까, 하나는 0과 1 사이, 하나는 1보다 큰 거니까 반대니까 음수라고 그랬지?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요 놈만 적어줘. 자, 요 놈만 적어도 되겠다. 요렇게. 요렇게. 자, 요거랑 자, 하나 더 필기를 하면은 어떤 거 필기하냐면은 자, 로그의 2분의 1의 0뿔이다. 요렇게. 그러면은 0뿔이 나오면 어디로 간다? 무한대. 무한대. 이제 부호를 정하는데 얘는 0과 1 사이, 얘도 0과 1 사이. 그러니까 부호는 무슨 수가 돼? 플러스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는 네 가지 정도 외워주는 게 이제 우리가 로그 함수의 극한값에서 해야 될 거야. 근데 뭐 위에 거 같은 경우는 어렵지 않으니까 요 아래 거 두 개, 자, 요 핑크색 두 개를 필기를 좀 해놓을게요. 여기 있는 요 놈하고 여기 있는 요 놈을 필기를 좀 해주세요. 알았지? 그러니까 자, 요 놈은 필기가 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위에 거에서 여기 있는 요 놈도 필기가 돼 있어야 돼. 이렇게. 알았지?
그러면은 자, 여기 볼게요. 자, 그놈만 필기가 돼 있으면 여기 있는 거는 굳이 다른 거 안 봐도 되는 겁니다. 알았지? 안 봐도 돼요. 하나만 확인 한번 해볼까? 요거, 요거, 요거. 자, 여기 있는 요 놈이 뭐가 되는지 볼게. 자, 박스 칠 필요 없어. 얘는 그냥 설명하려고 선생님 본 거야. 자, 여기서는 여기 있는 게 0뿌리니까 여기 있는 게 0뿌리 오는 거야. 이렇게 0뿌리. 그러면은 얘는 무한대로 가는데 a가 1보다 큰 거니까 1보다 크다. 0과 1 사이다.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아래에 있는 거 볼게요. 자, 이제 선생님이 이과 수학에서는, 자, 미적분에서는 외워야 되는 게 이제 공식을 정확히 잘 외워놔야 돼. 정확히. 자, 우리가 외워야 될 게 뭐뭐 있냐면은, 자, 첫 번째 여기 있는 이 공식이 있어요. 자, 형광펜을 꺼낸 김에 형광펜을 다 칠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요 공식 외워주고요. 여기 있는 요 네 개 외워줘야 됩니다. 요렇게. 요 네 개 외워주고, 자, 요 아래 거에서도 3-3번에서도 요 네 개 외워줘야 돼. 요렇게. 자, 다 형광펜 칠해놓으세요. 여기까지. 요렇게 돼 있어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러면 이제 무리수 2의 정의부터 설명해 줄게. 무리수 2의 정의. 자, 요 놈은 일단 요 놈을 좀 적어 놓을게요. 아까 설명을 안 해줬는데, 자, 여기는 2라는 거는 어떤 모양이 되냐면은, 모양이, 극한의 모양이, 자, 1의 무한대 승꼴이 돼야 돼. 이렇게, 요 꼴이 돼야 됩니다. 요걸 이제 왜 설명하냐면 나중에 이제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게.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1 플러스 x분의 x분의 1 같은 경우는 얘는 어떤 꼴이냐? 얘는 무한대분의 영승꼴이거든. 요렇게. 그래서 요 모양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값이 아니에요. 요거는. 그래서 모양은 1의 무한대승꼴이란 얘기야. 자, 요놈 볼게. 자, x가 0으로 가니까 여기는 1로 갈 거고 얘는 무한대로 가겠지. 이렇게. 이놈도 1로 가고 무한대로 가겠지. 그치? 근데 모양을 잘 외워, 공식 잘 외워놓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 가장 큰 포인트는, 자, 포인트는 여기 있는 요 놈하고요, 여기 있는 요 놈이 이 두 개가 서로 역수가 돼야 돼요. 자, 빨간 볼펜으로 박스 놓을게요. 자, 뭐냐면은 여기 있는 요 놈하고요, 여기 있는 요 놈은 서로 역수 관계가 돼야 돼요. 이 두 개는 서로 역수 관계가 돼야 된다. 그리고 요 앞에는 무조건 플러스가 와야 돼. 요 앞에는 무조건 플러스가 와야 돼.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는 무조건 플러스가 와야 되고, 여기 있는 요 놈과 여기 있는 요 놈은 얘네 둘이는 서로 역수 관계가 돼야 돼요. 무조건. 이렇게 여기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coughs> 자, 정확히 외워주셔야 됩니다. <coughs> 여기 있는 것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 놈을 설명했는데 요 놈은 조금 이따 설명해 줄게. 알았지? 자, 아래에 있는 공식 먼저 외울게요. 그냥 공식 외우는 거 여기 있는 거는. 자, 지수함수의 이제 미분을 외울 거예요. 미분, 도함수 미분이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외웁니다. 자, 지수함수의 미분은 자, 지수함수의 미분은 요 놈은 자, 이렇게 적어놔. 자, 얘는 그대로이다. 그대로. 자, 로그 함수의 미분은 요때는 얘는 이거 반대로는 아니고 여기 있는 요 놈은 역수가 됩니다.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지수함수는 그대로. 그 다음에 로그 함수는 역수다. 이렇게. 자, 그래서 1번부터 설명해 줄게. 자, y는 2x. Y는 2x. 잠깐만, 이거 설명 안 해줬네. 자, 2는, 자, 2라는 거는 무리수예요. 그래서 2라는 이 숫자는 대략 2.71828 나가면서 당연히 무리수기 때문에 규칙이 없는 무한소수가 되겠지? 그래서 요거는 하나 외워놓을게요. 2라는 이 수는 대략 값이 얼마냐? 2.7 얼마 되는 숫자예요. 숫자. 그러니까 2라는 거는 어떤 숫자라는 걸 기억해요. 숫자. 어떤 숫자입니다. 자, 이 밑에 있는 거 보면은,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2라는 숫자 왜 배우냐면은 미분되기 되게 좋은 숫자야. 그래서 2라는 거는 y는 2의 x승이 있는데, y는 2x를 미분하면은 자, 그대로가 되기 때문에 그대로 갖다 써주면 돼요. 이렇게. 자, 근데 여기서는 y는 ax승인데 요 놈은 자, 지수함수야. 지수함수니까 그대로 ax승을 써주고, 근데 여기 있는 게 2가 아니고 다른 숫자지, 그치? 다른 숫자일 땐 뒤에 lna를 곱해줍니다. lna가 뭐냐면은 lna라는 거는 ln에 예를 들어서 너무 두껍네. 다시. 자, ln에 4라는 거는 밑이 4인 로그야. 그래서 밑이 2인 로그. 요렇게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얘를 줄여서 우리는 요렇게 쓰는 거야. 요렇게. 다시 볼게요. 만약에 로그 2에 6이 있다. 요런 거는 ln의 6이다. 요렇게 줄여서 써주는 거야. 요렇게. 그래서 y는 ax승이라고 했으면은 그대로 써주고, 자, 지수함수니까 그대로야. 그대로. 그대로니까 lna를 곱하는 거야. 이렇게 외우는 방법. 자, 로그 함수 미분해볼게. Y는 lnx라고 했으면은 미분하면은 자, 로그 함수는 역수가 된다고 했지? 그래서 x분의 1 되는 거예요. 여기는 이놈은 역수로 x분의 1 시켜주면 되는 거야. 자, y는 로그 ax가 있는데 이놈도 자, 미분해주면은 y prime을 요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다시 쓸게요.
얘는 미분하면은 역수니까 x분의 1이 오는 거고 요 밑이 2가 아니지? 이럴 때는 여기는 ln a분의 1 역수로 요렇게 뒤에다 같이 곱해주는 거야. 요렇게. 자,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 지금 여기는 4개를 외울게요. 4개를 외웁니다. 자, 4개를 외워볼게요. 4개를 외우는데, 자, 같이 외워볼까? 자, y는 2x승은 미분하면 그대로니까 2x승이다. 그치? Y는 ax승은 미분하면은 그대로 써주고 뒤에 lna 곱한다. 그치? Y는 lnx, 로그 함수는 미분하면 뭐가 된다 했어? 역수! 역수니까 x분의 1. Y는 ax. 자, 로그의 ax는 역수니까 미분한 거 다시 한번 써볼게. 미분하면은 x분의 1에 곱하기 역수니까 ln a분의 1이 붙는다고 했지? 아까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좀 어려운 공식입니다. 여기 있는 요 공식인데 요것도 유도는 따로 안 할게요. 그냥 외우는 게 중요한 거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네를 다 외워줘야 돼. 여기는 이 모양. 이 모양을 다 외워놔야 돼. 이 모양이 정확히 외워놔야 돼. 정확히. 정확하게 외워놔야 돼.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놈 같은 경우는 요 놈은 결과 1 돼요. 1. 자, 어떻게 외우냐면은 자, 얘는 밑이 2가 되겠지. 밑이 2. 자, 밑이 2가 될 때는 얘는 1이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보니까 밑이 뭐야? 밑이 2가 되지, 그치? 그럼 결과는 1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도 이 모양이 중요한 거야. 이 모양, 이 모양. 왼쪽에 있는 이 식도 외워놔야 돼. 결과만 외우는 게 아닙니다. 왼쪽에 있는 식도 외워줘야 돼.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놈 볼까? 여기 있는 요놈은 로그야. 로그인데 밑이 2가 아니야, 지금. 그치? 밑이 2가 아닙니다. 이렇게. 근데 선생님 아까 로그는 역수라 했지. 역수. 역수니까 이때는 ln a분의 1 되는 거야. 그냥 결과야. 외우는 방법이야, 그냥. 알았지? 그래서 여기는 로그 a분의 1이야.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이 모양을 외워야 돼요. 이 모양을. 자, 여기 있는 요놈도 보니까 밑이 2가 아닙니다. 밑이 2가 아닐 때는 지수함수는 그대로니까 ln a가 오는 거예요. 이렇게. ln a가. 여기서도 이 왼쪽에 있는 이 식을 외워줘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여기 있는 거 외워놓고 들어갈 거고요. 다시. 자, 선생님 핑크로 쓸게. 자, 여기 있는 요놈 일단 먼저 외우세요. 여기 있는 요놈도 먼저 외우세요. 여기 있는 요 네 개도 먼저 외우세요. 외우고 나서 그 다음에 문제풀이 들을 거야. 문제풀이. 여기 있는 얘네 먼저 외워야 돼. 알았지? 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다시 한번. 어떤 거냐면 여기 있는 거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여기 있는 거. 자, 여기 있는 거는 자, 네 개 다 외우는 게 힘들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외우냐면은 여기 있는 요 놈만 외워봐, 정확히. 자, 정확히 요 놈만 외우면은 여기 있는 건 저절로 외워지겠지. 모양이 똑같으니까. 그치? 여기는 얘랑 여기는 얘랑 모양 똑같잖아. 그치? 여기서도 요 놈만 정확히 외워보세요. 그러면은 이 아래 거는 위에 거랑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그치? 그렇게 이렇게 얘네들을 정확히 외워놔야 돼. 알았지? 이따 변형을 막 시켜야 될 거야. 자, 변형을 시킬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이런 거예요. 여기서는 여기서 해줄게. 자, 빨간 펜 들고 선생님 체크 좀 해줄까? 자, 꼭 해줘야 될 게 여기 있는 요 놈하고 여기 있는 요 놈하고 똑같이 맞춰줘야 돼요. 이 두 개가 같아야 됩니다. 이 두 개가. 물론 가운데는 무조건 플러스가 돼야 돼. 이렇게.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얘랑 얘는 서로 같아야 돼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가운데 거는 여기는 플러스가 돼야 돼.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요 놈하고 요 놈이 서로 같아야 돼요. 자, 선생님이 얘기해 준 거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쳐주든가 아니면 형광펜으로 표시해 주든가. 아까 형광펜 치셨으니까 동그라미 치는 게 낫겠다. 빨간 볼펜으로. 여기도 얘랑 얘랑 무조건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이거는 유도하는 것보다 외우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외워, 외워. 알았지? 유도는 나중에도 상관이 없어. 알았지? 그리고 미적분은 유도하는 것보단 계산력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 계산하는 게, 빠르게 계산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자, 정확히 일단 외워놓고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알았지? 일단 문제 외워놔. 자, 선생님 두 번째 영상에서는 A쌤 문제 풀어줄게요. 알았지?